남사고 선생의 격암유록, 오늘은 정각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각이란 말은 바를 정자, 깨달을 각자죠. 바른 깨달음을 가지란 얘기인데요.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핵심 구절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불각정신 원무심이라고 했습니다. 원무심은 죽을 사자를 파자하는 것이죠. 자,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못하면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정이라고 하는 것은 몸이고 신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죠. 몸과 마음을 바로 닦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이고요. 동서도교 회선경이라고 했습니다. 동서양의 모든 도와 종교, 가르침은 선경으로 모이게 된다. 이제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종교는 사라지고 영성의 시대, 모든 것이 하나의 진리로 통합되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마다 근본으로 돌아가서 도를 이루고 덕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자, 어, 모든 종교로 가르침은 다 어디서 나왔습니까? 육천 년 전에 우리 환웅천황의 선도에서 나왔죠. 자, 여기서 모든 종교가 나왔는데, 자, 그동안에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 근본의 진리 가르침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그 종교가 타락하게 됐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공잘, 맹잘 또는 염불을 또는 뭐 주문을 외우는 것, 자, 불교, 도교, 유교, 기독교, 선도, 또한 우리 민족종교 동학이 할 것 없이 모든 가르침들이 다 이제는 오염이 됐다는 얘기죠. 타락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그 한계에 다다랐다. 그래서 쓸데없는, 쓸모없는 그러한 가르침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시 뭡니까? 근본으로 돌아간다. 근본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바로 성경이다. 아, 환웅천황의 가르침인 선으로 돌아간다. 이 선이라고 하는 자선이죠. 자선인의 가르침, 자선인데, 자, 자선이라는 건 뭡니까? 바로 신교죠. 신교. 신교라고 하는 것은 바로 환웅천황의 선도, 신선도, 신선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어, 본래 모든 종교의 뿌리였던 신교 선도로 어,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와 가르침이 하나가 돼서 인류가 하나가 되는 그러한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